넓고 깊은 바다. 바다가 존재하는 한 파도는 단 한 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디케이엠텍도 삼십 년 동안 파도처럼 멈추지 않고 우리 해양산업 발전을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디케이엠텍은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 이래 지금까지 도전, 창의, 열정을 기반으로 끊임없이 성장해왔습니다. 디케이엠텍은 오랜 기간 동안 우수한 기술력을 가진 해외 업체들과 긴밀하게 파트너십을 유지하며 국내 최첨단 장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디케이 전문 엔지니어의 우수한 기술과 신속한 응대 능력으로 품질 높은 고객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케이엠텍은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신산업 발굴을 위한 기술 개발에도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디케이엠텍은 해양 전문 회사로서 해양 기술 개발에 아낌없이 투자하여 우수한 제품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선박기관 장비로는 국내에서 독보적인 시장 점유율을 가진 해밀턴 워터제트를 비롯하여 세계 최초의 디젤 엔진인 만 엔진과 선박 운항의 혁신을 가져다준 험프리 인터셉터가 있습니다. 선박이 바다를 항해하기 위해서는 항해 통신 장비가 필수입니다. 항해 통신 장비로는 독보적인 국내 시장 점유율의 오토파일럿과 자이로 컴파스가 있습니다. 또한 함정 및 행정선에 백육십 기가 공급된 야간 감시 카메라, 해상 환경에서 최대 이십 킬로미터까지 탐지할 수 있는 전자광학 추적 장치도 공급하여 안전한 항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디케이엠텍은 전 세계 공기부양정 시장을 선도하는 그리픈 후버크래프트와 같은 특수 선박과 미래 해양 우수인력 양성을 위한 선박, 항만, 항공 분야의 메타버스 기반 교육훈련 시뮬레이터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디케이엠텍은 현재 기술에 만족하지 않고 선박 브릿지 모니터링 시스템, 유무인 반잠수식 레저보트, 잠수함 조함 시뮬레이터, 전자광학 추적 장치와 첨단 지상파 항법 시스템, 초음파 방호 장비 개발에 성공하여 국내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디케이엠텍은 항상 고객과 마주보고 있습니다. 오직 고객을 생각한다는 일념으로 정부 표창은 물론 해양 관련 업체로는 최초이자 유일하게 소비자 중심 경영 인증과 한국 서비스 품질 우수기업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디케이엠텍은 전문 엔지니어 양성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전국적 네트워크를 통한 품질 높은 서비스 제공으로 지속가능한 기업이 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으며 디케이 메디칼 솔루션, 디케이 메디칼 시스템, 디케이 헬스케어와 함께 디케이 가족은 국내 의료기기 분야에서도 첨단 기술 도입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디케이 메디칼 솔루션은 국내에서 최초로 중입자 치료기를 도입하여 난치성 암 환자에게 혁신적인 치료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갈 차례입니다. 꾸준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로 대한민국 해양산업의 꿈을 세계로 펼쳐 나가겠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가 유능한 뱃사람을 만든다는 말처럼 디케이엠텍은 기꺼이 거친 파도에 맞서 유능한 기업으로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